자, 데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자별로 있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내용이 매일매일 이렇게 기록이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 있는 것들을 각 프로젝트별로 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자동으로 나오게끔 하려고 합니다. 자, 11월 11일에다가 협동 로봇 관련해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1일이니까 여기는 11월 11일로 날짜를 써주고요. 오른쪽에는 아주대학교 로봇공학 랩실 미팅을 했으니까 이제 이 내용을 회사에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공학 미팅 결과 공유라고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이게 프로젝트별 진행해 가면 이렇게 자동으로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강의를 위해서 한 군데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위쪽은 일지가 되고요. 아래쪽에는 내용을 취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이 아래쪽에 있는 것은 조금 전에 보셨던 이 부분이 되고요. 그리고 데이터 부분은 여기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양쪽에 모두 다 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삽입 들어가서 표로 넣어주시고요. 위에 있는 머리글 포함해서 확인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이름을 하나 정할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표 이름을 테이블 디자인 가시면 표 이름 바꿀 수 있죠. 이 부분은 프로젝트 일지라고 쓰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 가서 표 정해줍니다. 자, 머리글 포함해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위쪽 아래쪽에 모두 다 표로 정했고요. 그리고 이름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위 여기서 여기까지는 일자로 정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프로젝트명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에도 이렇게 프로젝트명, 관리번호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요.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합니다. 자, 첫 행을 가지고 이름을 만들겠습니다. 즉 프로젝트명 그리고 관리번호 이렇게 쓰겠습니다. 왼쪽 열은 없으니까 지우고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드래그 보시면 위쪽에 프로젝트명이라고 해서 이름 정의가 됐습니다. 자, 이름 정의 이해 안 되신다면 방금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왼쪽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름 정의된 것들이 보이는데 관리번호에서 여기 부분을 드래그해서 보여줍니다. 즉 여기서 여기까지는 본래 이름은 C15에서 C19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관리번호라는 이름 정의를 쓰면 그런 것 대신 이렇게 한글로 된 관리번호라고 해서 영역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이해를 위해서 간단하게 여기다가 는 하나 써주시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하시면 C15에서 C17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이 여기까지는 이름 정의를 했기 때문에 관리 번호라고 뜹니다. 자, 그러면 수식에서도 이해가 편하겠죠. 아, 이 부분은 관리 번호를 영역을 이렇게 선택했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있는 프로젝트명이 여기에 나온다면 아주 클릭해서 작성하기 좋겠죠. 직접 타이핑을 이렇게 쓰는 거는 좀 시간도 걸리니까 여기서 쭉 드래그합니다. 여기까지 드래그하시고 데이터에 갑니다. 데이터에 가서 유효성 검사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여기를 목록으로 변경합니다. 원본 데이터를 이름은 는 해서 이름 정의한 부분 있죠. 프로젝트명이죠. 그래서 PJ명, 프로젝트명 이렇게 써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서 이제 보시면 버튼이 하나 생기죠. 눌러보면 반도체 로봇, 휴먼 로봇 이렇게 됩니다. 여기 또 새로운 것이 추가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새로운 것은 바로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름 정의를 했는데 표로도 정의를 했습니다. 자, 표가 좋은 이유는 여기 있죠. 표가 좋은 이유는 하나를 쓸 때마다 이렇게 표가 범위가 자동 늘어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름 정의 영역도 같이 늘어납니다. 여기에 클릭하셔서 자, 프로젝트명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영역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새로운 로봇을 하나 써보겠습니다. 자, AGV 로봇이라고 쓰고요. 그리고 엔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명칭은 A에 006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AGV 로봇을 추가했으니까 여기도 AGV 로봇이 나와야겠죠. 이렇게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름 정의와 표를 동시에 쓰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가입으로 후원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여기다가 조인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조인 할 건데 는 하고 텍스트 조인 하게 되면 기본적인 파라미터들이 나올 텐데 첫 번째 파라미터는 구분자입니다. 합쳐지는 것의 앞뒤 연결을 구분자로 나타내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하나 콤마를 찍고요. 그리고 콤마, 빈 셀을 무시할 것이냐 빈 셀을 포함할 것이냐, 저희는 빈 셀을 무시하겠습니다. 콤마 찍고요. 그리고 데이터가 있는 곳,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괄호하고요. 엔터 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영업팀 미팅 콤마, 설계안 공유 콤마, 정부 과제 콤마 해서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아래쪽은 무시하시고요. 위쪽만 가지고 우선 하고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텍스트 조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분자 콤마로 구분하고요. 지정된 곳을 모두 다 콤마로 하나의 셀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부분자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true 대신 숫자 1을 사용하셔도 동일합니다. 간략하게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쓰겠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은 if 만약에 여기 범위에서 프로젝트명이죠. 프로젝트명에서 뭐와 같으면 앞쪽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직각 로봇 개발 이 부분이 같으면 어떤 걸 가져오냐면 이게 내용을 가져오는 거죠. 내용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콤마하고요. 만약에 다르다면, 내용이 같지 않다면 땡땡에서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괄호를 한 번 더 묶어서 텍스트 조인을 마무리 지어 줍니다. 엔터 하겠습니다. 자, 영업팀, 영미팅, 영업팀 자료 확인 이렇게 되어 있죠. 영업팀 미팅, 그리고 밑에 있는 이거 영업팀 자료 확인, 다음이 고객사 자료 기본 미팅이죠. 이렇게 기본한 미팅까지 해서 한 군데 나타냈습니다. 자, 이렇게만 나타낸다면 좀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날짜를 추가하겠습니다. 날짜는 여기 내용 있죠. 내용 앞쪽에다가 날짜를 넣어줘야겠죠. 내용 앞쪽에 있는 이 날짜를 넣기 때문에 내용 앞쪽에 넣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앞쪽에 넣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여기 날짜죠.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그리고 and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엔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날짜 들어가는데 숫자가 들어가 있네요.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날짜, 그리고 내용, 날짜, 내용, 날짜, 내용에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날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이라는 숫자를 보겠습니다. 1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밑에는 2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1이라는 숫자는 홈에 가서 일반에 있는 것을 클릭해서 간단한 날짜를 클릭하시면 1900년 1월 1일이 나옵니다. 자, 1900년 1월 1일을 1로 카운트하고요. 그러면 2는 1900년 1월 2일이 되겠죠. 그래서 홈 가서 역시 일반에 가서 날짜를 바꾸시면 1월 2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45,962는 11월 1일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45,962는 홈에서 날짜를 확인해 보면 11년, 아, 11월 1일이죠. 11월 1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날짜로 바꿔줘야겠죠. 날짜로 바꿔주는 것이 어떤 것이 있냐. 자, 여기에 숫자를 1로 쓰겠습니다. 옆에다가 는에서 텍스트라는 게 있는데 텍스트 함수 괄호 하고요. 여기 찍어줍니다. 그리고 포맷 형식을 우리는 연도를 나타냈기 때문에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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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ear입니다. 그리고 month죠. Month 2개, 그리고 데이 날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따옴표 하시고 괄호 엔터 하면 1900년 1월 1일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여기 두 개인데, 그렇죠? 두 개죠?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 전처럼 세 개가 되면 세 개의 형태로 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뒤에 요일까지 나타낼 수 있네요. 저희는 D까지만 해서 요일은 빼고 나타내겠습니다. 자, 이 형태를 그대로 여기다가 적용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가봅니다. 자, 여기는 날짜죠. 이 부분이죠. 그럼 그 앞쪽에다가 텍스트 쓰면 되겠네요. 자, 텍스트 텍스트 괄호 하고 값은 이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콤마 형태는 YYYY 그리고 줄 하나 그어주고 MM 줄 긋고 DD 그리고 괄호 묶어주면 되겠네요. 자, 엔터 합니다. 자, 날짜하고 값이 다 들어있죠. 근데 날짜와 요 글자 사이에 뭔가 좀 구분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더블 클릭합니다. 자, 날짜와 이 내용 사이에 뭔가 구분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하나 띄우고 콜론 하나 넣고요. 저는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 그리고 and를 한 번 더 묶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날짜와 그리고 내용이 좀 구분이 되죠. 이렇게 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날짜가 시작되면 다음 줄로 넘어가야 되는데 다음 줄로 넘어가지 않고 연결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홈에 가면 여기 자동 줄 바꿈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는데 중요한 건 날짜가 넘어가지 않아요. 이럴 때는 더블 클릭해서 여기 구분자 있죠. 구분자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CHAR 하시고 여기는 10번에 있는 걸 넣겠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줄로 줄 바꿈 해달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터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넘어가 있죠. 자, 이렇게 넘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도 똑같이 적용을 해볼까요? 쭉 긁어서 이렇게 넣으면 나오죠. 자, 여기는 아직 값이 없으니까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번엔 이 수평 다간절을 하나 추가해 볼까요? 자, 수평 다간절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복사해서 넣으셔도 되고요. 드래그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영역이 확대되고요. 자, 클릭하면 수평 다간절 있죠? 수평 다간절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날짜를 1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11일로 이렇게 해서 넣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매번 관리 번호를 직접 입력하는 것도 피곤하죠? 이 부분들을 다 삭제를 하고요. VLOOKUP으로 넣겠습니다. 는 VLOOKUP, VLOOKUP. 찾고자 하는 것은 여기는 직각 로봇이 되고요. 범위는 여기 범위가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표 7로 되어 있었네요. 표 7로 되어 있습니다. 몇 번째 걸 가져오냐면 첫 번째, 두 번째 걸 가져오죠. 두 번째를 가져오는데 정확하게 일치를 해야겠죠. 괄호하고 엔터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수평 다간절 처음 시작하니까 개발 계획서 입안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하면 아래쪽에 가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 AGB 한번 눌러볼까요? 자, AGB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하고 이 부분에다가 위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아래쪽에 붙여 놓고요. 그리고 목록을 펼쳐서 AGB 넣고요. 같은 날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계획안 입안 하겠습니다. 자, 놓고 아래쪽에 가보시면 이렇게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앞쪽으로 따로 띄고요. 이렇게. 그리고 위쪽에 있는 부분들은 위쪽에 있는 부분만 남겨놓으면 이렇게 데이터만 있는 곳이 나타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각각의 데이터를 넣을 때마다, 추가할 때마다 그 해당되는 프로젝트별로 해서 진행 내용을 취합하는 형태의 함수를 구현했습니다.